네. 혹시 음, 아무리 푹 쉬어도 좀처럼 피로가 가시지 않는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네, 많죠. 정말 깊은 피로감 같은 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오늘은 그 피로의 원인이 어쩌면 우리 생각과는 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다는 흥미로운 관점을 살펴보려고 해요. 강성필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 이 깊은 지침이 어쩌면 영적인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네, 이게 참 흥미로운 게 논의의 시작이 거의 뭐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삼천 년 전이요?
네, 고대 이스라엘 기록인 이사야서에서 실마리를 찾는 건데요. 그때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아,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고 내 문제는 하나님의 그냥 외면하신다. 이렇게요.
아, 하나님한테 버려졌다는 느낌?
그렇죠. 바로 그 감정. 신으로부터 뭔가 소외되고 어, 단절되었다는 그 느낌이 오늘날 우리가 겪는 그 심한 피로감의 진짜 원인일 수 있다는 그런 통찰입니다.
와, 그러니까 단순히 몸이 지친 게 아니라 영혼이 지쳤다, 뭐 이런 느낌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깊은 영적 피로라는 게 도대체 뭐고 또 우리가 어떻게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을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우리가 정말 에너지가 바닥났다고 느낄 때요. 근데 그게 뭐 업무 스트레스나 잠을 못 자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떤 음, 서운함 아니면 연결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
네.
이게 원인일 수 있다는 해석이 참 신선했어요.
맞아요. 마치 정말 간절하게 외치는데 저쪽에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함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요.
거기서 오는 피로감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핵심 개념이 바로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표현이에요. 이사야서에 나오는.
아, 앙망한다.
네, 설교에서도 그 히브리어 원어 카바를 강조했는데요. 이게 그냥 뭐 멍하니 기다리는 그런 수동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응답을 기대하면서 아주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행위. 그러니까 간절한 소망을 품고 기다리는 거죠.
아, 적극적인 기다림이군요.
네, 그래서 기다림 자체가 힘을 기르는 과정이다? 뭐랄까, 영적인 웨이트 트레이닝 같다? 이런 비유가 참 와닿더라고요.
아, 기다림이 훈련이다. 와, 관점이 확 달라지네요. 그럼 이 기다림의 훈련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교에서 방법들도 나왔었죠.
네, 맞아요. 세 가지 실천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첫째는 규칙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나 약속을 계속 되새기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요?
네, 그리고 둘째는 꾸준한 기도. 하나님과의 그 소통의 끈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네, 기도.
그리고 셋째가 이게 또 중요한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관계를 맺는 겁니다.
아, 공동체. 혼자서는 어렵다는 거군요.
그렇죠. 혼자서는 약해지기 쉬우니까요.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또 말씀 나누면서 이 기다림의 시간을 같이 견뎌내고 훈련하는 거, 이 공동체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돼요.
듣고 보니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그 이사야서 말씀도 딱 떠오르네요.
네, 맞습니다. 그 약속이죠.
이 약속을 믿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능동적으로 기다림을 훈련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정말 새 힘을 주신다. 독수리가 날개치면서 확 솟아오르는 것처럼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당장 응답이 오냐 안 오냐 그 결과 자체가 아니라요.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때와 그분의 방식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느냐, 그 과정 자체에 있다는 관점인 거죠.
기다림의 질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기다림의 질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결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때로 느끼는 그 설명하기 힘든 깊은 피로감은 어, 영적인 단절감에서 올 수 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걸 극복하는 열쇠는 바로 앙망, 즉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바탕을 둔 적극적인 기다림에 있다는 겁니다.
네. 적극적인 기다림.
그리고 이 기다림은 말씀 묵상, 기도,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훈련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듣고 보니 이 관점이 혹시 지금 피로를 느끼시는 분들이 자신의 상태를 이해하고 좀 다르게 접근해 볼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생각을 줄 수도 있겠다 싶네요. 어쩌면 그냥 쉬는 것 이상의 해결책이 필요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응답이 좀 더디게 느껴지거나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계시다면 그냥 무력하게 주저앉는 대신 적극적으로 기다린다는 것이 과연 당신의 매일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강성필 목사님의 원본 영상은 유튜브에서 소망의언덕교회 당신이 피곤할 때를 검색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